한 권의 책을 완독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. 안녕하세요. 저는 세상 모든 지식을 책으로 배우는 남자 박 작가입니다. 오늘은 작가의 독서법 코너입니다. 제가 저번 영상에서 수학의 정석을 연애에 빗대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. 아직 보시지 않은 분들은 이 위에 링크를 달아 놓았으니까 보시고 오셔도 괜찮습니다. 저는 이 수학의 정석이라는 책이 참 오묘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완독률은 최악인데 매년 그렇게 많이 팔려나갈 수가 없습니다. 그것도 이렇게나 오랜 시간 동안. 전 세계 통틀어도 이런 책이 없어요. 우리가 수학의 정석으로 고등교육을 받아서 그런지 어른이 되어서도 문제집 풀이 정신이 머릿속에 잔재로 남아있어요. 일반 양서를 살 때 보면 사는 건 다 잘하는데 읽지는 않습니다. 문제집이랑 똑같죠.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한 권의 책을 완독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책을 사서 읽으세요. 새로운 취미를 배울 때는 과하지 않는 선에서 어느 정도 돈을 써야 됩니다. 따지고 보면 책 한 권 값이 곱창 1인분 가격보다 싸거든요. 개중에 보면 곱창 1인분 시키는 데는 주저함 없으면서도 책 한 권 사려고 하면 정말 돈 아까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막 친구가 읽던 책 받아와서 읽고 그러는데 내가 처음에 돈을 들이지 않은 것들에는 애정이 잘 깃들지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처음에는 책을 사서 읽는 연습을 하자. 두 번째, 그림 많은 책 고르기. 책 읽는 건 헬스장 가는 거랑 완전 똑같은데요. 시작부터 과해요. 딱 서점에 들어서잖아요. 독서하는 내 자신이 너무 우아하거든. 감성 에세이는 웅장한 내 마음에 비해 너무 시시하니까 일단 거르고 인문 철학 코너 앞으로 가서 막 책을 뒤적거리기 시작합니다. 근데 뭔지도 모르죠. 결국에는 대다수가 그 중에서 표지 이쁜 책 딱 골라오거든요. 표지는 이쁜데 안에 글자가 너무 빼곡해. 이런 책은 절대 못 읽어요. 그러니까 완독을 목표로 할 때는 글자는 적고 그림이 많은 쉬운 에세이 책부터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낙서하기. 꼭 책 안 읽는 분들이 책을 가장 귀하게 모십니다. 거실 한가운데 예쁜 탁상 위에 올려둬요. 옆에 막 꽃도 있고, 또 읽을 때도 책 펼친 자국 남을까봐 요렇게 살포시 펴가지고 요래요래 요래 요래요래 막 읽어요. 근데 이건 독서가 아니에요. 처음엔 저도 그랬거든요. 근데 이제는 막 구겨서 읽어요. 그게 책에 대한 예의예요. 오른손에 연필을 잡으세요. 그리고 서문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한 구절을 찾아서 줄을 그으세요. 절대 자대고 긋지 마시고요. 마구마구 그으세요. 그리고 마음에 드는 페이지가 있다면 모서리를 접으세요. 이건 약속이에요. 내가 이 책을 완독하겠다는 약속. 네 번째, 내용 기억에 연연하지 않기. 독서는 책의 내용을 기억하는 행위가 아니거든요. 암기하지 마세요. 독서는요, 책 읽는 동안 저자의 생각과 감정을 느끼는 거예요. 저도 책을 1만 권 가까이 읽었지만 내용을 온전히 다 기억하고 있는 책은 한 100권 되려나? 누가 이 책 읽어봤어? 이렇게 물으면 내가 그 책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헷갈릴 때가 있더라는 거죠. 옛날에 영화평론가 이동진 씨가 한 이야기인데 책을 무려 1만 권을 넘게 가지고 계신데요. 저도 그러고 싶지만 그러려면 대체 집이 얼마나 커야 되는 거죠? 아무튼 이동진 씨가 책을 워낙 많이 가지고 계시다 보니까 서점에서 이 책 괜찮다 이렇게 사신대요. 그리고 이제 집에 가져가서 책장에 꽂으려고 보니까 똑같은 책이 2권, 3권 책장에 꽂혀 있더라는 거죠. 만약에 책 읽었다고 모든 내용이 다 기억이 난다는 말이 사실이라면 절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겠죠? 다섯 번째, 독서 목록표 만들기. 책을 읽었으면 그 책의 제목, 저자, 읽은 날짜 이 세 가지는 반드시 기록을 해두세요. 저는 네이버 메모장에 월별, 연도별로 정리해서 기록해 두는데요. 그럼 독서를 오래 할 수 있어요. 목록표 이거 가득 채운다고 누구한테 자랑할 건 아니지만 스스로 엄청 뿌듯해요. 연말에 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책을 많이 읽은 거야. 그럼 영혼의 풍족감을 느낍니다. 스스로 막 대견해. 나중에는 독서 목록표 채우는데 푹 빠져서 오히려 그거 채우려고 책을 더 많이 읽게 되더라는 거죠. 영상 콘텐츠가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. 굳이 읽지 않아도 되는 책을 기어이 읽으려는 여러분들의 완독을 박 작가가 진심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!